성경에 보면 이름들이 많이 거론됩니다. 이름마다 면밀히 살펴보면 그 이름의 해석이 있었고 그 해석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모양이 되었고 그들의 삶 자체가 그 이름을 결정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이름이 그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다 각기의 이름을 갖고서 살아가고 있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동일한 이름이 주어졌는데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신앙의 주로 고백하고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 이 그리스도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나는 죽고 예수님만 존재한다. 내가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 이런 뜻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이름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 내 생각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지식으로 사는 게 아니고 이랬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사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많은 경험을 했던 것으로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또 다른 이름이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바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 자기를 보고 사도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기록되어서 읽으니까 그냥 바울이 사도가 된 거지, 이 당시에 바울이 사도가 된 것에 사도성이 있느냐 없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까지 있었던 사도는 유일하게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게만 사도라고 칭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을 한참 뒤에 만났습니다. 핍박하던 사람이었고 스데반의 죽음의 순교를 현장에 주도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고 사도행전에서 임명되었던 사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사도라고 칭합니다. 논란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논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은 사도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이제 바울이 예수를 만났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소명도 받았습니다. 사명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스스로를 사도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사도라는 뜻은 대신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세 그룹이 있습니다. 교인의 그룹이 있고 신자의 그룹이 있고 성도의 그룹이 있습니다. 이게 다르다는 거죠. 기독교인, 교인이라고 하죠. 기독교인, 이 교인의 뜻은 뭐냐면 등록카드에 여러분의 이름을 쓰고 주소도 쓰고 내가 청지기 교회의 교인입니다. 기록되어 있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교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교인들의 특성은 교회가 어떤 일을 해가거나 함께하고자 호소하고 해도 도무지 움직이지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냥 교인입니다. 신자는 뭐냐면 말 그대로 믿는 자라는 뜻입니다. 나를 위해서 믿음을 갖는 사람을 보고 신자라 그럽니다. 내가 은혜를 받고자 하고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자 하고 이것만 위해서 존재하는 자를 보고 신자라 그러지요. 그런데 여러분, 성도는 뜻이 뭐냐면 하기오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하기오스라는 원어의 뜻은 거룩한 자, 구별된 자, 세상과 다르게 사는 자, 이를 보고 성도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간의 한 차이가 뭐냐? 신실하다는 거죠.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뭐가 있어요? 신령한 열매, 성령의 열매가 맺혀 있더라는 거죠. 온유와 충성과 자비와 양선과 절제가 속에 있더라는 거죠. 믿음의 열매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교인이 되고 싶으세요? 신자가 되고 싶으세요? 성도가 되고 싶으세요? 여러분은 교인입니까? 신자입니까? 성도입니까?